거기 다운이야, 다운이야, 다운이야.
짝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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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실. 철달 나와있다. 우리 스나 형들 뭐 안 째요? 어디? 아무도? 라커 다운.
나이스.
포포포.
언더 샷건 조심.
없어 없어 없어.
샷건 조심.
쭉쭉 가봐요. 나 올라갈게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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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뭐야, 뒤 뭐야? 뭐야? 로겐 거 같은데요?
철다리다. 철다리입니다 형님. 로게.
아, 철다리.
A만 지키나 우리? 아, 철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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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다리.
철다리.
야지설 형, 야지설 줄게. 철다리 걸어도 돼 그냥.
여기 몰라 이제?
로게 주시해봐. 철다리 없다. 예?
봐봐요.
뭐야, 온다 온다 온다.
고방층 고방층.
나이스.
아, 이제 온다.
B 먹었어, B 먹었어, B 먹었어.
언더 떼줘?
B 먹었어, B 와봐, B 와봐. 서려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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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려봐.
언더 언더.
형 2단 하던가. 형 와봐, 형 와봐, 형 와봐, 형 와봐. 빨리 빨리 빨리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야, 철다리 핀 봐줘. 얘들 2단 소리야. B로 와줘.
나 언더 나온 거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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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형들 와.
것 같은데? 로게 로게.
형들 2단 소리라니까 와달라니까 뭐해 형들. 와, 이거 나 죽었어. 비쇼포 대라. 비쇼포, 비쇼포.
야, 삐부대 삐부대 삐부대.
비부대? 비쇼포. 비싸 비싸. 자, 비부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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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부대.
삐부대 그대로. 똑같아요.
아나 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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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자, 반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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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 하지마. 나이스.
다운 다운 다운.
야, 근데 왜 4대4가 됐어? 뭐야? 4대4 뭐야? 야, 뭐야, 나왔다 나왔다. 야, 나왔다 나왔다. 야, A 나와있다, A 나와있다, A 나와있다, A 나와있어 형들.
아, 삐부대.
A 나왔다. 어디야?
삐부대 삐부대 삐부대.
야, 삐부대 삐부대 삐부대. 해봐 형, 해봐 해봐. 삐부대. 아니 얘들 이렇게 씩씩하냐 근데? 삐부대 있다. 나이스. 까비. 누나 예뻐? 모르는 사람이야? 아는 사람이야? 자다.
삐부대 뒤 이거 아다리로.
아, 시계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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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계디. 너 시계디. 나나나. 배틀 배틀. 미션 아니야 얘들아?
비셔 다운이야.
서로줄게.
B숏 안 와? B숏 하나 잡긴 했는데 또 있는 거 모르지.
띠발놈이 족밥 간다. 띠발놈이 어?
울배 앞에 지나가는 거 보는 중. 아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패줌 띠발놈아. 패줌 띠발놈아.
빠지고 갈게요. 없는데? 없는데? B 없는데? A 조심.
저 뺐어, 저 뺐어. 저 뺐어, 저 뺐어. 그! 기다려봐, 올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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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킬. 어디야? 올킬, 올킬, 기다려봐. 아, 뭐야, 뭐야. 아이, 우,
아, 뭐야, 안 잡고 있었는데.
헐.
대전포 하나.
나이스 필 다운. 응. 비쇼필, 비쇼필. 애쇼스타. 너 비쇼필이거든? 나이스 B, B 와볼래요? B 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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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. 설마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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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가. 나이다.
슉맨 역시 잘생겼어요.
아, 형도 잘생겼어요. 애부 좀요.
감사합니다. 슉맨 빠돌이에요, 저.
확실해요.
네.
이겨줄게요. 애전 있어요. A 뚫었어요.
엘미리 폭 안 맞았어요.
A 와볼래요.
네, 우리 센으로 가는 중이에요.
A 뚫었어요. A 와볼래요. A 뚫었어요. A 와볼래요. 설정 먹어볼래요. 와우!
아, 존나 잘한다.
설정 먹어볼래요.
와, 이게
짤 아니야?
서트래키 받아요.
월샷이야? 일어났다. 와우!
월샷. 나이스. 네, 해주세요.
와우!
나이스.
이런 얇아서 계산 없다.
네. 어, 센. 센.
아, 필 91.
개피. 센필, 샌두, 샌두, 샌두. 우리 보는 중.
일단 보호주. 나한테 필이라서 폭 같은 거 죽을 수도 있어.
나이스. 나이스.
1다운이에요.
라스트.
나이스.
나이스. 와, 까비야.
까비 형들 미안해. 고생했어. 아, 우리 물레전드 형들. 아, 근데 보통으로 나왔네. 좆됐네 이거. 여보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형도 앵보 좀 해봐.
머리폭.
어우.
럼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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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럼퍼. 가쇼 가쇼 가쇼. 아이고 녹았다 가쇼.
가셨다.
고생했어!
우리 꼬들.
제발 폰만 반만 깨주세요.
안 가, 안 가, 안 가.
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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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폰만 제발 제발! 아 무서워 씨발 진짜.
나도 있다. 아,
고생했어!
너 빡이야.
형 나 앵마만 해주라. 나 진짜 나 제대로 할게. 나 앵마만 해주라.
빡이 안 된다.
앵, 예?
아, 소포, 오, 오, 죽었어. 와, 죽을 뻔했다.
잘 자요? 이발놈이요? 이발놈이요? 야 적배 죽었는데? 나 적배 죽었대. 새끼가! 홀 와바바바바바바바! 한 건 했어!
내
한 번 더, 한 번 더! 앵보?
끝났어, 근데. 머리 아, 중통으로 가지고.
하하!
나이스.
오! 어! 어! 나이스!
다운. 아, 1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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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층에 1문.
나 출연 나 앉아줄래? 나 죽었어? 형, 나 B 한 번 가서 못 앉아주나, 이거?
아, 이 친구 나왔다.
2층, 2층, 아, 2층 또 왔다.
삐꾸로 삐.
예? 어? 어, 고생했어!
아, 잡았어. 어, 잡아줄게, 우리. 나이스. 일벽스나 있을 거야.
우리 어디야? 형, 뭐 해야 돼?
우리 개끝. 1문?
조송 맞아야 돼.
아, 반샷! 아, 1번 반샷.
미안.
오!
1문, 1문 필.
고생했어! 기다려봐, 에이, 내가 할게. 딱대기, 딱대기! 일로 놔줄게. 써도 어렵나, 진짜. 답답하네, 진짜.
You're a superhero.